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 헤이스트 플러스 활용. 이번에 헤이스트 플러스 이벤트 다시 시작을 했죠. 이 별 눌러가지고 헤이스트 미션 받아갖고 하실 수 있으신데, 일단 간단하게 말하면은 이거를 그냥 매일 1제획씩만 하면은 되세요. 그러면은 보통 1제획을 하게 되면은 1만 마리 정도를 잡게 되거든요, 주간 미션을. 그래갖고 매일 하게 되면은 주간 미션 그냥 완료할 수 있는 거고요. 마지막 될 때쯤 해가지고. 아니면 이 주간 미션 빨리 깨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 헤이븐에 맨 왼쪽 포탈 가시면은 스카이라인 올라가는 길 나와요. 거기서 보면은 사람들 모여가지고 이 주간 미션 빨리 깨려고 모여서 파티 사냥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같이 들어가서 하시면 이 주간 미션은 빨리 깨실 수 있고요. 이거 1제 솔직히 보통 제획을 하면 지겨운데 보통 지겨운 경우가 많으니까 지겨울 땐 그냥 사냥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화면 옵션 해갖고 그래픽 들어가서 1280 곱하기 720 해갖고 화면 작게 한 다음에 저처럼 화면 왼쪽에 영화 사이트 넷플릭스라든지 티빙이라든지 왓챠라든지 그런 거 켜놓고 영화나 드라마 보시면서 좀 같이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, 이번에 이벤트 보상을 보면은 장인의 큐브, 명장의 큐브, 수상한 additional 큐브 그런 거 주던데, 장인의 큐브, 명장의 큐브 같은 거는 요즘 자주 말하는 것 같은데 100렙째 유니크 심볼 잡업으로 사가지고 발라갖고 팔면 되는데, 장큐 여기다 발라갖고 9%, 6% 아무거나 띄우면은 몇천만 원 이상 더 받고 팔 수 있고, 명장의 큐브 만약 여기 발라갖고 돌리다가 레전더리 뜨면은 바로 한 10몇억 받고 팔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게 좋아요. 일단 그런 식으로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, 수상한 additional 큐브는 이런 저같이 안경 같은 거에다가 발라갖고 지작 aquatic 만들어도 되고, 아니면은 실버 블라썸 링, 아니면 timeless moonlight 이런 거에다 그냥 발라갖고 공격력 띄워갖고 팔면 되는 거고, 이번에 좀 특이한 게 이벤트링 명장의 큐브를 또 주던데, 저도 이번에 오늘 3개인가 나왔는데 저처럼 이렇게 이벤트링들 받아둔 것들 이런 거 유니크나 레전더리 못 가신 분들은 또 재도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 이거 주간 미션 완료를 하면은 가을 석양 데미지 스킨이라는 거 주던데, 이번에 좀 이쁘다는 말이 많아갖고 그런 거 일단 하나 받아둔 다음에 또 다음에 코인샵 이벤트 같은 거 만약에 하면은 이런 이벤트링, 그 데미지 스킨 추출권 이런 거 줄 때 있어요. 그래갖고 그때 받아갖고 데미지 스킨 추출해갖고 팔면 이번에 받은 거 보통 한 몇 억 정도 받고 팔 수 있으니까 일단 받아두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또 괜히 이건 시간 없으신 분들 이거 제획 같은 거 한다고 부담 갖지 마시고, 아니면 그냥 이거 다 못 깨도 되니까 늘 그러니까 하루에 한 30분씩만이라도 그냥 사냥 꾸준히 해보세요. 그냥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부담 갖지 말고, 또 이거 한다고 막 채집이라든가 보스라든가 그런 것도 안 잡으면 손해니까 좀 균형 있게 시간 배분 잘 해가지고 하시면은 돈 많이 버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